소비자들이 뭐 새 차 말고 중고차를 살 때 제일 걱정되는 게 걱정이 많이 되고 그런 사례들이 뭐 게시글에도 많이 올라오거든요.
네. 그렇죠.
요즘에도 허위 매물이 그렇게 많은가요?
어, 예전보다는 약간 좀 덜 극성스러운 게 국토해양부에서 조금 많이 규제를 많이 하고, 어, 많이 하기 때문에 조금 약간은 예전보다 덜 하는데, 그 이제 그 방식도 점점 진화하고 있어서, 예.
네. 네네. 네. 네. 네네네.
근데 저희들이 업자가 봐서는 딱 보면은 딱 이게 허위 매물이라 정확히 아, 간파를 할 수가 있는데, 일반 소비자분들이 조금 뭐 시세보다 약간 싼 그 매물들에 현혹이 돼서 가서 당하시고 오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네네. 네.
예.
허위 매물에 안 당하고 중고차를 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팁 좀 알려주세요.
아, 제일 좋은 방법은요, 지인을 통해서 소개를 받으시는 방법.
네. 네네.
음, 그리고 이제 조금 뭐 일, 이 년 짧은 그 중고차 매매를 하신 분들보다 한 십 년 이상 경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그만큼 노하우와 아, 소비자 관리가 잘했기 때문에 그분들, 그렇죠.
네. 네네. 네네네. 아. 그렇죠. 롱런하실 수 있는 거죠.
그분들을 통해서 그 구입을 하시는 게 제일, 어, 적당한 방법이라고 제가 생각이 됩니다.
음. 네네. 아, 네. 그리고요. 또 제가 만약에 중고차를 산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차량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보통 저뿐만 아니고 일반 소비자들이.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차가 사고가 났는지 또 그런 걱정도 많거든요. 사고 이력을 좀 허위로 좀 그런 얘기를 저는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그, 네, 네.
사고가 많이 났는데 좀 덜 났다든지, 뭐 침수가 됐는데 침수가 안 된 것처럼 이렇게 사고 팔고 했다는 것들도 많이 뉴스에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일반 사람들이 어떻게 피해서 좋은 차를 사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예전에는 진짜 성능 기록부도 막 그냥 막 주먹구구식으로다가 뭐 보이지 않게 뭐 대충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네. 네네. 네네네.
그렇지만 지금은 그게 이슈화가 많이 돼요.
네.
왜냐면 사신 분들하고 그 매매업자들하고 불신관계를 해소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도 그렇고 많이 이제 그 성능보험이라는 게 작년 십구 년 칠월부터 그런 제도가 또 도입된 게 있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성능보험에 가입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보증 범위 내에서는 원래는 이제 중고차를 구입하시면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내 그 소모품의 그 엔진 미션에 대해서는 그 에이에스를 해주는데 그 추가적으로 그 확대가 많이 됐습니다.
네네. 네. 네. 아.
그래서 많이 이제 많이 넓어졌어요.
네.
그만큼 이제 소비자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분쟁거리를 많이 이제 줄여 줄었다 보시면 되죠.
네. 일단 보증을 많이 장치를 걸어놔서 소비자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서류상으로 괜찮으면 안전하고 믿고 사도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첫 번째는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일반 한번 중고차에 대해 불신이 한번 생기신 분들은 아마, 아, 끝까지 아마 잘 못 믿으실 거예요.
굉장히 많죠.
그렇지만 제가 업자로서 말씀드리자면은, 아, 요, 요즘에는 중고차 성능을 백 퍼센트 신뢰하고 거래하셔도 된다는 거.
네. 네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아, 그리고 이제 소개를 받으신 분들은 특히나 신경을 더 많이 쓰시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을 감안해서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틀림없이 좋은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고 보십니다.
네. 네네. 네네.
예.
네.